일월 이십오일 토요일 새벽기도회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오늘 함께 기도할 지구촌의 미전도 종족은 인도에 살고 있는 바오리 종족입니다. 바오리 종족은 사십삼만 사천 명이 인도에 살고 있는데요. 힌두어를 말하게 되고 힌두교를 믿게 됩니다. 기독교 인구는 영 점 영 퍼센트 전혀 찾아볼 수가 없게 됩니다. 바오리족은 최하층민들입니다. 아, 그래서 범죄와 관련된 일들을 하게 되는 유목민으로 이렇게 묘사가 되기도 하게 됩니다. 왜냐고 하면은 낡은 헌옷을 파는 카피디아 사람들도 있게 되고 구걸로 생계를 유지해가는 메그니아 사람들도 있게 되고 버려진 음식을 먹으면서 살아가게 되는 찬니아 직업군의 사람들이 있는데 가장 낮은 직업군의 사람들입니다. 근데 이러한 사람들이 또 외부인들을 향하여서는 신뢰하지 않기 때문에 기독교인들이 그들에게 다가고 사역자들이 그에게 다가가는 것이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민을 가지고서 관심을 갖고 그들의 신체적이고 물질적이고 마지막으로는 영적 필요를 채워줄 수 있는 기회가 생겨날 수 있도록 기억하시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그들의 어, 언어 힌두어로 성경은 당연히 번역이 되어 있고요. 예수님의 영화나 어, 온라인 성경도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어, 바오리 종족을 위해서 기억하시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서 십육 장 일 절서부터 십칠 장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셉 자손이 제비 뽑은 것은 여리고 샘 동쪽 곧 여리고 곁 요단으로부터 광야로 들어가 여리고로부터 베델 산지로 올라가고 베델에서부터 루스로 나아가 아랫 족속의 경계를 지나 아다롯에 이르고 서쪽으로 내려가서 야블렛 족속의 경계와 아래 벳호론과 게세레까지 이르고 그 끝은 바다라. 요셉의 자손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그들의 기업을 받았더라. 에브라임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지역은 이러하니라. 그들의 기업의 경계는 동쪽으로 아다롯 앗달에서 윗 벳호론에 이르고 또 서쪽으로 나아가 북쪽 믹므다에 이르고 동쪽으로 돌아 다아낫 실로에 이르러 야노아 동쪽을 지나고 야노아에서부터 아다롯과 나아라로 내려가 여리고를 만나서 요단으로 나아가고 또 답부아에서부터 서쪽으로 지나서 가나 시내에 이르나니 그 끝은 바다라. 에브라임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이 이러하였고 그 외에 므낫세 자손의 기업 중에서 에브라임 자손을 위하여 구분한 모든 성읍과 그 마을들도 있었더라. 그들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오늘까지 에브라임 가운데 거주하며 노역하는 종이 되니라. 므낫세 지파를 위하여 제비 뽑은 것은 이러하니라. 므낫세는 요셉의 장자였고 므낫세의 장자 마길은 길르앗의 아버지라. 그는 용사였기 때문에 길르앗과 바산을 받았으므로 므낫세의 남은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는데 그들은 곧 아비에셀의 자손과 헬렉의 자손과 아스리엘의 자손과 세겜의 자손과 헤벨의 자손과 스미다의 자손이니 그들의 가족대로 요셉의 아들 므낫세의 남자 자손들이며 헤벨의 아들 길르앗의 손자 마길의 증손 므낫세의 현손 슬로브핫은 아들이 없고 딸뿐이요 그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라. 그들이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지도자들 앞에 나아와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사 우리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라 하셨다 하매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그들에게 그들의 아버지 형제들 중에서 기업을 주므로 요단 동쪽 길르앗과 바산 외에 므낫세에게 열 분깃이 돌아갔으니 므낫세의 여자 자손들이 그의 남자 자손들 중에서 기업을 받은 까닭이었으며 길르앗 땅은 므낫세의 남은 자손들에게 속하였더라.
오늘은 유다 지파에 이어서 요셉의 자손들 두 지파로 나눠지게 되었죠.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에 대한 땅의 배분을 소개하여 주고 있습니다. 르우벤이 열둘 가운데서 장자였지만은 장자의 몫을 요단 동편에서 이미 선택하였기에 어제 그제 말씀에 보게 되면은 유다 지파가 갖게 되었던 장황하고 많은 도시의 몫을 지켜보게 됩니다. 하늘나라를 상속하게 되는 것이 세상의 질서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으뜸되기 때문에 얻는 복이 아니라 거룩한 것을 거룩하게 여길 줄 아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복이 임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질서로 보게 되면은 에서가 복을 받아야 되는데 하나님은 거룩한 것을 거룩하게 여길 줄 알고 천국을 침노하는 자의 모습으로 살아오게 되었던 야곱을 축복하게 되었듯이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 가운데서도 루벤이 이 피로 보게 되면은 형제 순서로 보게 되면 장자이지만은 마치 유다가 장자와 같은 그러한 역할을 하게 되면서 복을 받는 이야기가 어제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말씀도 그러한 질서를 따르고 있게 됩니다. 창세기의 말씀에 보게 되면은 야곱이 요셉의 두 아들을 향하여서 축복하게 되었을 때 이렇게 팔을 스위치하면서 에브라임을 먼저 축복하게 되었듯이 오늘 이, 이 말씀의 순서를 보아도 여기 십칠 장 일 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므낫세는 요셉의 장자라 이렇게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먼저 장자를 향하여서 축복하여야 될 것처럼 보이게 되는데 야곱이 그리하게 되었듯이 요셉의 장자였던 므낫세가 먼저 복을 받은 것이 아니라 바로 에브라임 지파에게 먼저 땅이 배분이 되게 되고 복을 받는 이야기가 이렇게 소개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요셉의 자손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라고 하게 되었을 때 네 지파는 제사장의 지파이기도 하고 성전과 그리고 도피성과 그리고 성막을 향하여서 회막을 향하여서 지켜가게 되었던 그러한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 일에 대해서 다 빠져가게 되었을 때 이 나머지 열한 지파인데 열두 지파라고 말하게 되었던 이유가 바로 요셉의 자손은 두 지파로 취급을 받게 되면서 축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요셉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큰 기근과 흉년으로 어려워서 이집트로 내려가게 되었을 때 정착하게 되었고 기근의 문제를 해결하게 되었고 그리고 국무총리가 되어서 애굽에서 살 수 있는 기반을 만들어 놓았기 때문에 그들을 향하여서 이렇게 두 지파의 몫으로 축복하게 되었던 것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십오 절 이하의 말씀에 보게 되면은 요셉을 향하여서 축복하기를 샘의 축복과 담을 넘는 담장에 넘는 무성한 가지와 같다라고 하는 그러한 축복의 말씀이 있게 됩니다. 담장을 넘는다라고 하는 거죠.
담, 벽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한계를 상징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벽과 이 담을 우리가 과연 뛰어넘을 수 있을까라고 하면서 우리는 삶의 어려움을 만나게 되면 벽을 만났다, 담장 앞에서 갇혀있다라고 말하게 되는데, 바로 요셉은 그 삶의 환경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복으로 살아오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환경 가운데서 굴복당하는 것이 아니라 그 어렵고 힘든 삶의 환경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약속과 축복이 우리 안에 함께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배우고 또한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내 삶을 향하여서 정의하기를, 나는 벽에 갇혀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벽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약속과 축복의 대상이다라고 하는 그러한 마음의 고백을 가지고서 주님 앞에 나오며 주의 은혜를 구할 줄 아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샘물이라고 하는 그러한 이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여러, 여기 보게 되면은 십육 장 일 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요셉 자손이 제비를 뽑은 것은 여리고 샘 동쪽 곧 여리고 곁 요단에서부터 광야로 들어가 여리고로부터 베델 산지로 올라가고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점령하려고 할 때 정말 하나님의 은혜와 기적 가운데서 이 여리고성을 함락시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리고가 천연의 요새가 되었던 이유 가운데 하나가 그 안에 자생하는 깊은 샘물을 갖고 있었기 때문이었다라고 하는 술탄이라고 하는 샘물이 그들 앞에 있었기 때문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자료집에 보게 되니까 오늘날까지도 이 요단강까지 흘러가게 되었던 긴 그러한 많은 물량의 이렇게 물길에 있는 샘이 이 술탄이라고 하는 이름으로서 샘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찾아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 샘물을 발판으로 하여서 살아간다라고 하는 거죠. 샘의 다른 표현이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오아시스입니다. 사막에서 오아시스가 있게 되었으면 반드시 마을이 있게 되고 거기에서 농사 짓는 사람들이 있고 짐승을 키우는 또한 유목민들이 함께 기거할 수가 있게 되는 것처럼 오늘 요셉 자손에게 샘을 허락하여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마르지 않는 샘을 통하여서 삶의 기반을 사방을 향하여서 뻗쳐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허락하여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근거지를 하나님께서 복되게 해주시는 것을 우리는 요셉의 지파 자손 가운데서 에브라임 지파의 약속의 말씀을 통하여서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 문제가 있습니다. 십 절입니다. 그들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오늘까지 에브라임 가운데서 거주하며 노역하는 종이 되었더라 그랬습니다. 어제 말씀에 보게 되면은 유다 지파가 예루살렘에 거주하게 되었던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게 되었고, 여부스 족속이 오늘날까지 유다와 함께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계속해서 공략하게 되, 공격하게 되고 힘들게 하여서 찌르는 가시가 되었다라고 말하게 되는데, 여기는 가시의 역할을 한 것이 아니라 에브라임 가운데서 거주하며 노역하는 종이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주종관계를 설, 이렇게 이뤄가게 되면서 에브라임 지파의 이렇게 주인이 되고 에브라임이 집 주인이 되고 그 가운데서 노역을 하게 되었던 게셀 지역에 있는 가나안 지파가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거는 신명기가 분명히 가르쳐주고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이 분명히 가르쳐주게 되었던 진멸의 원리, 철저하게 내쫓거나 그들을 향하여서 진멸하게 되었던 그 원리에 보게 되면은 더 어긋나게 되는 것이고, 예, 이 유다 지파보다도 더 심각한 문제라고 하는 거죠. 유다 지파는 쫓아낼 여력이 없게 되고 스스로 만족하여서 그들을 물리치지 못하게 되었는데, 오늘 에브라임 지파는 그들을 자기들의 노예로 삼고 마음껏 부리면서 지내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의 문화에 젖어들게 되고 사사기에 보게 되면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의 신들과 문화 가운데서 우상을 받아들이게 되었던 이유가 되었던 요인 가운데 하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료집에 보게 되니까 이 게셀에 거주하게 되었던 가나안 사람들도 이제 솔로몬 시대 때 보게 되면은 완전한 이스라엘의 영토가 되게 되고 그들을 향하여서 완전히 복속시키면서 이스라엘 사람들로 삼게 되었지만은 바로 이것이 바로 계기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우리가 여기서 배울 것이 있습니다.
순종이라고 하는 것은 큰 순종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작은 순종까지도, 소소한 것까지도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있으면 믿고 따라갈 줄 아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습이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에브라임은 하나님으로부터 축복받을 만한 은혜를 그렇게 누리게 되면서 그 여태껏 요셉이 충성을 하게 되었고 또한 야곱의 복을 받게 되면서 에브라임 그러한 지파가 복을 받게 되는 은혜를 누리게 되었지만은 큰 가닥은 괜찮아 보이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게 되는 그러한 모습이었지만은 구체적이고 작은 것, 소소한 것에 있어서 하나님 앞에서 순종하지 못하게 되었던 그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작은 불순종이 삶의 문제를 무너뜨리게 되었던 그러한 누룩과 같은 역할을 하게 되었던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 신앙의 좋은 교훈으로 삼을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십칠 장 말씀에 보게 되면은 므낫세에 관해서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삼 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므낫세 지파 가운데서 슬로브핫의 딸들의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그들은 딸밖에 없었다라고 말하게 됩니다. 근데 민수기 이십육 장 십구 절, 이십구 절 이하의 말씀에 보게 되면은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땅을 상속하게 되고 자녀들에게 재산을 상속하려고 하게 되었을 때 그, 어, 위주가 주로 남자들 위주였고, 네, 이 사내들 위주로서 이렇게 자식들 위주로 이렇게 상속법을 만들어 가게 되었다가 에, 누군가가 이의를 제기하게 됩니다. 가, 그러면 가, 이렇게 공교롭게도 여자들만 가득한 집안은 어떡합니까? 그들도 살아가야 될 텐데, 그리고 아, 남자를 들이어서 집안의 대를 이어가려고 하게 되었을 때 그들은 상속받지 못하면서 어찌 살 수 있겠습니까? 라고 하게 되었을 때 그 집안에 남자아이가 없는 그러한 자녀들로 있는 그 집안에도 상속받을 수 있는 법을 제정하게 됩니다. 그 제정하게 되었던 법의 실제적인 실천을 얻게 되었던 것이 바로 슬로브핫의 딸들 이야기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에게는 딸들밖에 없게 되니 아버지의 재산을 우리가 상속받지 못하게 되면은 우리는 가정을 이뤄갈 수도 없게 되고 또한 미래를 향하여서 열어갈 수도 없게 되고 가문의 대를 이어갈 수도 없게 되었으니, 그리고 자기의 지파의 기업의 몫을 허락해달라라고 이렇게 요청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민수기 이십칠 장 말씀에 보게 되면은 대신 여인들에게 상속에 돌아가게 되었을 때 조건이 하나 있게 됩니다. 그것은 결혼을 하게 되었을 때 다른 지파의 사람들과 결혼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지파 안에 있는 남자들과 결혼하게 되면서 그 지파의 땅들이 계속해서 이어져 갈 수 있게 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슬로브핫의 여인들의 이 지혜로움과 담대함을 우리가 배워야 하겠죠. 우리가 갖고 있게 되었던 삶의 한계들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남자를 낳고 여자를 낳는 건 우리 힘으로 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주시면 남자이고 하나님이 주시면 여자를 낳게 되는 것이죠. 그것은 선천적으로 우리의 힘으로 행할 수 없게 되는 삶의 한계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딸밖에 없어서 에휴 집안을 이뤄갈 수도 없고 키워갈 수도 없습니다라고 하는 그러한 것으로서 그들은 낙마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도 받을 몫이 있습니다라고 고백하게 되면서 그 몫을 지켜가게 되었고 가정을 지켜가고 가문을 지켜가게 되었던 슬로브핫 여인들의 지혜로움을 우리가 깨닫고 배우고 알아가야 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우리가 거룩한 것을 구할 줄 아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요셉의 지파는 유다 다음으로서 그 땅을 배분받게 되었던 것을 우리가 기억하게 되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갈망하고 사모하며 거룩한 것을 거룩하게 여길 줄 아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복은 순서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질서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나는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은혜 줄 자에게 은혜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 그대로 하나님 마음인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 마음에 들기에 합당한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긍휼과 은혜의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를 받기 위하여서 믿음의 그릇을 깨끗하게 잘 닦고 준비하며 하늘나라의 것들을 사모할 줄 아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게 되었을 때 에서가 아닌 야곱이 복을 받게 되었고 루벤이 아닌 유다가 복을 받게 되었고, 그 다음에는 다른 형제들의 이름이 나와야 될 텐데 열한 번째 막둥이와 같은 요셉의 지파를 향하여서 땅을 허락하여 주시게 되었던 이 하나님의 질서를 기억하게 되면서 에브라임과 같이 하나님의 복과 은혜를 받기에 부족함이 없는 거룩하고 그리고 갈망하는 사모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복과 은혜를 풍성히 누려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저희들을 기도의 자리로 불러주시고 예비하며 하나님과 함께 살게 해주시오니 감사합니다. 거룩한 것을 거룩한 것으로 볼 줄 아는 믿음의 눈이 우리에게 열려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복을 주지 아니하시고 축복하지 아니하시고 미래를 열어주지 아니하시면 우리의 삶이 보장받지 못하는 삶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보장과 약속 가운데 살고자 하는 그러한 거룩한 갈망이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매달리며 간구하는 당신의 백성들에게 하늘의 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땅의 좋은 것들로 채워주시어서 신령한 하나님의 은혜와 가운데서 우리의 영혼이 기뻐하고 감사하며 찬송하는 귀한 신앙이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땅에 필요한 것들을 공급받으며 날마다 기쁨과 감사로 살기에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의 은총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을 찾고 붙들고 의지하며 주 앞에 나왔습니다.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 찬송하는 당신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